오늘의 메뉴는 두부 두루치기입니다. 세상 간단한 두부 두루치기 시작하겠습니다. 두부 한 모를 준비해주세요. 취향에 맞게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전 먹음직스럽게 길게 썰었습니다. 양파 2분의 1을 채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2개를 썰어주세요. 대파를 어슷썰기로 썰어주세요. 깻잎 6장을 줄기 부분을 제거하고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버섯은 취향에 맞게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느타리 버섯과 팽이버섯을 준비했습니다. 고춧가루 2스푼, 미분 고춧가루 2스푼, 설탕 1스푼, 진간장 5스푼, 참치액 1스푼, 물엿 6스푼, 다진 마늘 2스푼, 맛술 3스푼, 고추장 3스푼, 다시다 1티스푼, 생강가루 0.5티스푼, 후추 약간, 양념장을 잘 섞어주세요. 팬에 두부를 가지런히 올려준 후 준비한 양념장과 물 200ml를 넣고 강불에서 끓여주세요. 양념장이 물에 잘 섞일 수 있도록 섞어주세요. 양념장이 끓어오르면 준비한 야채와 버섯을 다 넣고 중불로 낮춰서 끓여주세요. 버섯이 양념에 잘 배일 수 있도록 위치를 조금씩 조정해 주시고 두부도 눌러붙지 않게 조금씩 들쳐주세요. 10분 정도 끓인 후 드셔도 되고 약불로 줄인 후 취향에 맞게 졸여 드셔도 됩니다. 다 드시고 남은 양념에 조미김과 참기름을 넣고 밥을 볶아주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오늘 저녁 식구들과 두부 두루치기 맛있게 드세요.